5주 동안 군기가 바짝 드셔가지고 <laughs> 굉장히 군인다운 모습을 보여주셔서 참 좋습니다.
항상 모든 면이 다 좋다고만 얘기를 해가지고 정말 대한민국 군대가 너무 좋아졌구나. 이제 얼마 전에 윤일병 사건이 일어나서 그 이후로 저희는 정말 잠을 못 이루고 있습니다.
그렇죠.
네,
네.
처음에 아이를 보내고 일주일 동안 엄마가 너무 많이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왕따라는 게 관광자들이 조금만 도와주면 왕따가 있을 수가 없거든요.
할머니 한번 말씀하세요.
여러분들 참 좋은 시점에 군에 입대했어요. 근데 사건 나면 엄청 들여다봅니다. 별도 뜨고 뭐 국회의원도 뜨고 막 그래서 1년 정도는 안심하고 군대 생활하셔도 돼요. 예, 오늘이 저녁식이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. 하지만
제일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이에요?
삼겹살 먹고 싶어요.
삼겹살?
아, 얼마나 자랑스럽겠어요. 와. 빨리 힘들었던 거 있으면 얘기해야지.
힘들었던 거 엄마 보고 싶었지 뭐.